제발 내가 갈떄까지 간증 읽어주기. 나의 아버지는 내과 의사, 난 산부인과 의사입니다. 태어나는 신생아를 받기도 하고 태속의 아기를 죽이는 의사입니다. 양쪽을 오가면서 어떤 특별한 느낌도 없이 아기가 태어나면 축하합니다 란 말로 의미 없는 웃음을 보내고 임신 중절한 여성에게는 몸관리 잘하세요. 의례적인 인사를 하지요. 내 의견은 임신되었다는 것은 하나의 조직체로 생각을 했고 아기가 사람의 형태로 완전하게 될 때까지는 사람으로 여길 수가 없다는 나의 생각으로 5년 넘게 일했습니다. 그 당시 난 근처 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성경 공부에 참석했어요. 소그룹 모임에서 믿음에 대한 토론도 하고 조금씩 나의 기독교에 흥미를 갖게 되었지요. 나의 조상은 영국에서 건너온 장로교 신자들이죠. 내 부모님은 장로교 교인이며 난 습관적으로 교회를 드나들었죠. 성경을 배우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성을 깨닫게 됩니다. 한 생명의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분, 한 정자가 여자의 자궁에 안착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았어요. 사람이 무식한데 하나님의 세상 주관을 막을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생명에 관하여 우리가 복중에서부터 구별되었고 태에서부터 나무로부터 어떻게 쓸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세우신다고 했죠. 시편 139편 13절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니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죠. 예레미야 1장 5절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이렇듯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비하신 한 생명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나의 행동이 엄청난 죄를 지은 것이죠. 난 절실히 임신 중절이 살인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고 그 후부터 전 임신 중절 수술을 거절했지요. 그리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며 나의 지나간 죄를 철두철미하게 회개하고 책을 냈습니다. 그 책에는 임신 중절한 여성들의 간증 이야기, 정말 너무나 많은 여성들의 아픔과 슬픈 과거들, 이 세상은 깨어진 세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어진 세상에서 상처를 당하고 상처를 주는 인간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고통을 기쁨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고 있지요. 기독교가 motivation인 책이지요.
나의 환자였던 에마의 얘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의 이름은 에마이다. 마이크와 난 학교 교정에서 자주 부딪히곤 했다. 그럴 때면 서로가 미소로 인사를 나누는 정도였다. 어느 날 동성애에 대한 디베이트가 있던 날 마이크는 동성애에 찬성, 난 반대 주장으로 서로 맞서게 되었다. 그는 열변을 토하는 자세였고 나도 준비한 모든 것을 차분히 발표했다. 심판 결과는 내가 이겼고 통쾌한 기분이었다. 난 그 이후로 학교에서 남학생들의 시선을 모았고 소문에 의하면 남학생들 사이에서 나의 이름이 자주 등장한다고 학교 친구가 말해주었다. 어느 날 캠퍼스에서 마이크와 우연히 만나게 되었다. 그는 개인적으로 만나서 동성애에 대한 자기의 의견을 나누고 싶다고 하며 우린 어느 날 약속을 하고 그를 만났다. 자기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인데 제목이 자기에게 동성애 찬성이란 것이 맡겨진 디베이트였다고 자신이 없었다고 한다. 그러니 자기가 질 수밖에 없었다고 솔직히 말한다. 그가 친구로 만나자고 하길래 나 역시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하여 그와 시간이 나면 만나고 바쁘면 내 편에서 데이트를 거절하며 우린 졸업을 하여 교정을 떠났지만 같은 시티에 살고 있기에 가끔 데이트를 했다. 졸업한 해에 할로윈 파티를 마이크 집 넓은 지하실에서 했다. 마이크 부모는 그 당시 긴 여행 중이었다. 그날 12명의 남녀들이 쌍쌍 파티를 하였고 저녁에 시작한 파티는 밤 12시가 넘도록 계속되었고 우리 모두는 다 만취해 있었다. 만취가 된 난 잠에 떨어진 것 같았다. 그런데 누가 나를 누르는 것 같아 눈을 뜨니 희미하게 마이크 같다. 난 몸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없었다. 내가 깨어났을 때 나의 속옷이 벗겨 있었고 마이크가 내 옆에 누워 자고 있었다. 난 정신이 번쩍 들어 일어나 주위를 보니 여러 명의 친구들이 여기저기 자고 있었다. 마이크와 난 그렇게 가까운 친구는 아니었는데 육적 관계까지 가진 것에 너무 후회스럽게 생각하고 있을 즈음 난 생리가 없어 임신 테스트 검사 결과 임신이 되었다. 난 이것을 마이크에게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중 나의 여자친구로부터 마이크에게는 오래된 여자친구가 있다고 한다.
난 조용히 임신 중절하려고 산부인과에 가서 예약 날짜와 돈을 지불했다. 우연히 라디오에서 제임스 답슨 씨가 이끄는 좌담회를 듣게 되었다. 한 여인의 간증 이야기인데 그는 임신 중절하려는 마음을 바꾸었고 그 태어난 아기가 지금 국가 대표 선수이고 그 아이로 인해 행복한 인생이 되었다고 한다. Family of Focus 단체는 임신 중절을 반대하며 여성들과 상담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양자 주선을 해주며 또 이혼하려는 사람들과 상담을 통해 이혼을 막는 크리스천 단체이다. 이 기관을 통해 50만 명 이상의 태아가 생명을 갖게 되었고 이혼하려던 사람들이 새로운 삶으로 바뀌는 실제 인물들이 7만 명 이상이다. 그 단체는 지금도 활발히 운동을 하여 현대 세대가 정말 요구되는 좋은 단체이다. 난 좌담 중에 그 여성이 임신 중절을 포기하고 훗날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간증에 영향을 받아 마음을 바꾸었다. 난 임신 중절 약속한 클리닉에 전화하여 약속을 폐기하고 전 금액을 돌려받았다. 대학 졸업 후 난 집에 돌아가 아버지와 같이 살았다. 아버지는 abortion 아기를 떼라고 하며 그렇지 않으면 집을 나가라고 한다. 나의 엄마는 유방암으로 내가 고등학교 2년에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에게 나는 큰 희망이며 아버지는 모든 것을 나와 의논하며 내가 큰 의지가 되었고 기대가 크셨다. 변호사인 아버지는 내가 자신이 원하는 점 찍어 놓은 신랑감과 결혼하여 자기 옆에서 살기를 원하였다. 엄마가 떠난 후 2년 만에 아버지는 재혼을 했다. 난 step, sister and brother, 새 엄마도 아버지도 싫었다. 내가 외톨이가 된 기분이었다. 날 보고 집을 나가라고 할 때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은 진실이 아니다 생각했고 난 정말 아버지가 미웠고 다시는 아버지를 만나지 않으리라 결심을 했다. 그리고 내가 아이를 잘 길러 보라는 듯이 나타나리라 하는 독한 마음으로 아무 메시지도 남기지 않고 집을 떠났다. 배가 불러올 땐 부끄러워 최대한 나의 배를 감추는 옷을 입었고 다행히 나는 좀 뚱뚱해 커버가 되는 것 같았다. 나의 전공 상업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미혼녀의 딱지를 가지고 그런대로 잘 살아가고 있었다. 어느 날 나의 대학 동문회가 열린단다. 난 그날도 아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 중에 동창 친구가 자기 엄마에게 맡길 수 있으니 같이 가자고 해서 친구와 같이 수수하게 차리고 동창회에 갔다. 거기에서 마이클을 만나게 되었다.
우린 겸연쩍게 다시 만나 이야기를 하며 서로가 어떻게 살고 있는 현 생활을 얘기하게 되었다. 그는 6년 이상 사귄 소꿉친구와 결혼한 지 2년이 못 되어 이혼하고 자기는 혼자 산단다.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그는 나와 헤어지기 싫은 듯 미련이 있어 보였다. 집으로 돌아온 난 고민을 하게 되었다. 내 아들이 마이크의 아들이라고 말할까 말까 고민을 했다. 내 아들은 지적장애인이라 스페셜 교육을 받고 있는 상태였다. 발달이 늦었고 3살이 되었을 때 말이 어눌하고 정상적인 아이는 아니었다. 어느 날 쇼핑몰에서 난 우연히 내 아들과 마이크를 만나게 되었다. 서로 눈이 마주치는 순간 내 아들 잭이 "이 아저씨 누구야?" 하며 묻는다. 난 순간 아찔했다. 그래서 "응, 엄마 학교 친구야" 말했다. 마이크는 잠깐 티를 나누자고 했다. 그는 졸업을 한 다음 해에 결혼했단다. 마이크는 그동안에 살아온 자기의 삶을 말해준다. 이혼을 하고 자기는 너무 외로웠고 자주 나의 생각을 했단다. 외로워서 교회를 간 것이 동기가 되어 열심 있는 교인이 되었다고 한다. 어느 날 나와 만나 달라고 연락이 왔다. 중요한 이야기라고 하며 꼭 만나자고 한다. 솔직히 자기는 디베이트가 있는 후부터 나를 짝사랑했다고 한다. 그는 나의 아들 잭이 자기 아들이라는 것을 처음 만나는 날 알았다고 한다. 잭이 자기 아들인 것을 안 이상 자기가 책임을 지어야 하며 벌써부터 나를 사랑하고 있었단다. 결혼 프로포즈를 받았다. 난 결혼식을 조촐하게 지인들과 교인들 몇 명만 초대했다. 아버지도 친척도 초청하지 않았다. 우린 서로가 잘 이해하며 잭의 앞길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며 아기는 더 이상 낳지 않기로 약속했다. 그동안 난 사촌을 통해 친정 아버지의 소식을 약간은 알고 있었다. 어느 날 속달이 집으로 왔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었다. 내용은 딸아, 정말 미안하다. 나를 용서해다오. 네가 보고 싶다. 너를 사랑한다. 짧은 문장이었다. 그것을 읽는 순간 난 통곡했다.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으나 즉시로 녹음으로 들어갔고 몇 번을 한지도 기억할 수 없도록 많이 했다.
난 사촌에게 전화를 하니 아버지는 지금 암 말기가 되어 며칠 살지 못한단다. 지금 병원 중병 환자실에 있으면서 마지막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한다. 난 펑펑 울면서 비행기를 예약했고 비행기 속에서도 이제껏 내가 한 기도 중에 최고로 간절하게 기도했다. 제발 아버지 죽지 마세요. 제가 가서 아버지께 용서를 빌고 사랑한다는 말 아버지에게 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2시간 걸리는 비행시간이 몇 년이 흐르는 것 같았다. 지나간 세월, 내가 유년 시절 아버지와의 행복했던 시간들, 내가 아플 때 내 곁을 떠나지 않았던 아버지, 주마등처럼 흘러갔다. 병원에 도착하니 아버지는 혼수 상태였다. 난 펑펑 울며 아버지, 딸 내가 왔어요. 눈 뜨세요. 아버지 들리세요? 저 아버지 사랑해요. 잘못했어요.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 내 소리 들려요? 그러면 내 손을 꼭 잡아주세요. 아버지는 힘이 없는 손으로 나의 손에 힘주는 것 같으나 내 손엔 약간의 미동만 느꼈다. 아버지 눈 뜨세요 하니 간신히 눈을 한번 뜨고 감는다. 이것이 내가 아버지와 마지막 인사였다. 장례식이 끝나는 날까지 난 울음으로 지냈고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다. 마이크는 아들 잭과 마지막 관을 닫을 때 왔다. 아버지의 장례는 교회에서 했고 기독교 묘지에 묻혔다. Stepmother가 나에게 아버지가 남긴 유물이라고 하며 노트 한 권을 준다. 아버지의 일기다. 내가 아버지를 떠나고 난 후부터 나에 대한 그리움과 분노, 사랑과 보고 싶은 마음을 매일 쓰셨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나에게 숙대를 보낸 내용과 비슷하게 쓰여 있었다. 사랑하고 보고 싶은 내 딸 에마, 네게 용서를 빈다. 내가 떠난 후 너를 잊고 산 날이 없었어. 너를 사랑한다. 난 오열했다. 왜 난 그렇게도 모질었을까? 긴 세월을 왜 난 마음을 열지 못했을까? 나 이제는 누구도 미워하지 않고 살리라. 내 아버지께 했던 그런 악한 행동은 다시는 하지 않으리라. 난 아버지가 떠나가신 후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기분이다.
세상에 뭐 그리 중요한 게 있단 말인가? 주어진 시간 속에서 옆에 있는 남편과 제 같이 지인들과 사람 모두를 사랑하며 아끼며 살리라. 잭은 아빠랑 같이 살면서부터 서서히 정상적인 아이가 되었고 사회학과를 들어가서 장애인들을 돕고 싶다는 아들의 꿈이다. 주님 감사합니다.